안녕하세요. 벚꽃스튜디오입니다. 재밌게 보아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 소녀는 저소득 근로자 기부금 마련을 위해 하루에 7,000번씩 공을 튕겼다고 합니다. 7개월간 무려 710만 번 볼 리프팅 챌린지를 달성하고 모금액 2,100만 원이라는 목표치를 훌쩍 넘기고 코로나19로 어려운 요즘 전세계에 따뜻한 감동을 전해주었습니다. 맨유 마커스 래시포드 선수 등 전세계에 동참하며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영국에서 저소득 근로자를 위한 기부금을 마련하겠다며 7개월 동안 무려 710만 개의 키피어피를 달성한 11살 소녀의 감동적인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키피어피는 공을 공중에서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 발로 차는 동작입니다. 7일 영국 온라인 매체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영국 헉스턴에 사는 11살 이모젠 페브워스 하이덴은 지난 4월 영화감독 톰 무어가 영국 국민보건서비스를 위해 모금운동을 벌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후 이모젠은 자신도 다른 사람을 위해 무언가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 하겠다고 마음먹었고 자신이 특기인 키피어피를 살려 710만 명에 이르는 영국 근로자들을 위한 기부금을 마련하겠다고 구상했습니다. 이모젠은 하루에 200번씩 키피어피를 했습니다. 그러나 매일 200번씩 키피어피를 하더라도 710만 번을 채우려면 97년이 걸린다는 계산이 나오자 전세계 모든 사람의 동참을 요청했습니다. 이모젠의 이 같은 요청을 보고 2천여 명이 동참 소식을 알렸습니다. 이 가운데는 영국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활약 중인 선수 마커스 래시퍼드와 영국 가수 스탠다우 발레 마틴 캠프 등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키피어피 영상을 찍어 이모젠 부모에게 보내는 방식으로 기부활동에 동참했습니다. 기부된 키피어피는 무려 597만 번에 이릅니다. 이어지는 동참 소식에 이모젠도 자신의 하루 키피어피 양을 5,000번 이상으로 늘렸습니다. 이모젠은 195일 동안 쉬지 않고 도전해 총 112만 번의 키피어피를 달성했습니다. 이모젠은 지난 4일 3,000번의 키피어피를 마지막으로 약 7개월간에 이어진 710만 번 키피어피 챌린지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모인 기부금은 약 2,100만 원으로 목표액인 약 1,047만 원을 훌쩍 넘겼습니다. 이모젠은 이토록 빨리 챌린지가 완성될 거라고는 생각지 못했다면서 기부된 키피어피와 모금액을 보니 너무 놀라서 말이 안 난다고 전했습니다. 어려운 시기인 요즘 의미 있고 용기를 주는 따뜻한 소식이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